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자녀가 예수님 안에서 영적 거처와 지위를 갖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받은 자녀들에게는 마귀보다 높은 영적 지위가 주어졌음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저희의 자녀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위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단이 아담에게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에게 빼앗긴 권세를 되찾기 위해 자녀의 영적 지위를 노리고 있음을 자녀가 잊지 않게 하소서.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는 사도 바울의 경고의 말씀을 따라 자녀가 자신의 영적 거처를 상실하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녀가 하나님을 알기를 소원한 모세처럼 다윗처럼 하나님께 신실한 삶이 곧 자신의 능력의 비결임을 알게 하소서. 자녀의 소망이 주님을 아는 것이기를 기도합니다. 자녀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지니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노력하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소서. 자녀가 영적 싸움에 참여한 주님의 군사임을 알고 악에게 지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으로 악을 이기기를 기도합니다. 자녀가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길 기도합니다. 아버지, 자녀가 위협과 두려움을 이기고 충만한 기쁨과 평화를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녀가 자신의 방식과 자신의 재능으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시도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없이 일하는 것은 헛수고임을 알게 하소서. 아버지, 자녀에게 은사나 능력은 하나님께서 자녀에게 주신 소명을 성취하기 위해 꼭 필요합니다. 아버지, 자녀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이 은혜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녀가 하나님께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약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하신 말씀대로 하게 하소서. 아버지, 아기들이 자기 신체 부위를 사용하는 법을 점차 터득해 가듯이 자녀도 주님의 지체로서 자신의 은사를 개발하고 사용하게 하소서. 아버지, 은사는 자녀의 것이 아니라 자녀는 단지 은사를 맡은 청지기로서 은사를 관리할 책임이 있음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 달란트, 능력, 재능을 잘 개발하고 발전시키는 자녀가 되길 기도합니다. 아버지, 예수님께서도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녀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아버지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을 자신의 양식으로 삼게 하소서. 자녀가 가르침, 권면과 다스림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과 같이 하며 섬김, 구제, 긍휼, 베품의 사역을 할 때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것처럼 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자녀가 남을 섬기지도 않으면서 남을 가르치는 자나 권위하는 자나 다스리는 자가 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원수는 자녀가 은사를 발휘할 수 없도록 자녀의 자유를 위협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자녀에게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녀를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자녀에게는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져 있는 권위, 즉 귀신들을 제어하는 능력과 더불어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나 은사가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자녀가 위협당할 때 모든 것이 압도적이며 불가능해 보일 것입니다. 위협이 크면 클수록 낙심과 절망도 클 것입니다. 아버지, 자녀가 위협에 맞서게 하여 주소서. 자녀가 위협에 굴복할 때 두려움이 생깁니다. 아버지께서 저희의 자녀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말씀하셨사오니 자녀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께 집중하게 하소서. 자녀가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 때 마귀가 아무리 자녀를 훼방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를 물리치며 끝까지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은 자녀의 빛이요 자녀의 구원이시니 자녀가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은 자녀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자녀가 누구도 무서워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은 자녀를 돕는 자시니 자녀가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라고 선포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저희 자녀에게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영적 권위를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녀가 주님을 믿고 과거의 실패와 허물에 대한 기억으로 자신의 발걸음을 무겁게 하지 않게 하소서. 자녀의 힘의 원천은 하나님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원수를 자녀의 손에 붙이셨음을 믿게 하소서. 자녀가 항상 담대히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선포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자녀가 환난이나 핍박을 당할 때 견디지 못하고 넘어지는 일이 없기를 기도합니다. 자녀가 그리스도를 위한 사랑에 뿌리를 내리게 하셔서 잠깐 견디다가 넘어지는 자 되지 않게 하소서. 자녀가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은 낙심하거나 용기를 잃지 않으므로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위한 사랑의 연료를 공급받아서 자녀에게 두려움을 물리치는 용기가 생기게 하여 주소서. 자녀가 승리할 때까지 계속 두려움에 맞서도록 도와주소서. 자녀가 자신의 힘으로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며 모든 사람이 분명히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이 자녀에게 임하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자녀가 직면하는 온갖 두려움과 장애물이 제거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의 자녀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자녀로 말미암아 각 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녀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자녀가 말로만 주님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겠다고 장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목숨과 욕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다고 인정될 때까지 예수님을 따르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자녀의 삶에서 오직 주님만이 존귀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인지 아니면 그저 주님을 따르고 싶어 할 뿐인지 생각해 보게 하소서. 자녀가 자기 희생의 자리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지, 그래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따르고 싶어도 그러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소서. 아버지, 자녀가 순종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의 사랑만을 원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저희 자녀에게 사랑을 부어주소서. 그 사랑으로 두려움과 위협에 맞서며 예수님께서 가신 길을 따라가는 자녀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녀가 두려움을 극복함에 있어서 두려움에 맞설 뿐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고 그의 영혼은 평안히 거하고 그 자손은 땅을 상속하게 된다고 말씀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자녀가 인간적 두려움에서 완전히 자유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임을 알게 하소서. 아버지, 자녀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 감사와 찬양, 그분께 합당한 모든 것을 드리기를 기도합니다. 자녀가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을 미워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을 사랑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자녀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악에서 떠나게 하시고 은혜를 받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게 하소서. 자녀가 하나님보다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더 관심을 기울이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어떠한 난관도 극복하는 자녀가 되게 하소서. 아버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녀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고 피난처가 있다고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직 성령께서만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이 행하시는 일을 자녀에게 계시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자녀가 성경을 읽을 때 항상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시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 때 자녀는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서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녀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알고 하나님이 항상 자신과 함께함을 믿게 하소서. 이러한 확신 가운데 어떤 위협에도 굴하지 않을 것을 선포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자녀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게 하시며 강하고 담대하되 낙심하지 않게 하소서. 저의 자녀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자녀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을 찬양하게 하소서. 주는 자녀를 돕는 자시니 자녀가 무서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